여러분 있잖아요. 제가 이렇게 딸기까지 다 꺼냈거든요. 근데 이거 상태 왜 이래요? 그럼 아무튼 이렇게 삼각 계란컵 이거 두 개, 두 잔 분량의 물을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자, 그 다음도 넣자. 넣자. 넣어줄게요. 어이, 잠깐만. 잠깐만, 저 흘렸어요, 깽. 어이, 자, 됐다, 됐다, 됐다. 잠시만요. 우선 잠깐만요. 이 부분 딸기 소스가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좀만 더 넣을게요. 한 번 더 넣고 우선 이렇게 가루도 잘 넣었고 이제 섞어줄게요, 깽. 야, 왜 갑자기 말이 없어진 거지, 깽? 그 다음 여기도 섞어줄게요, 깽. 슈슈슈슈슈슈슈. 으아, 잠깐만, 흘리겠다, 흘리겠다. 잠깐만, 다 흘린다. 오, 초코향이 확 나요. 섞으니까 초코 냄새가 나. 와, 냄새 좋다. 아우, 손에 묻었어요. 그럼 아무튼 다시 열심히 섞어줄게요. 섞는 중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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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, 슉, 슉. 섞어줬어요, 깽. 짜잔. 짜잔. 이제 이거 전자레인지에 넣고 올게요, 깽. 짜잔. 전자레인지에 가열하고 왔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스푼으로 조금씩 조금씩 섞어줄게요. 짜잔. 맛있겠다, 깽. 우선은 이 딸기 젤리부터 한번 먹어볼게요, 깽. 이히히. 먹어볼게요. 냠냠냠냠냠. 맛있다, 깽. 짜잔. 새콤핑 달콤핑을 모셨습니다, 깽. 오, 맛있겠는데? 한번 나 먼저 먹어볼게. 초코에? 한번 찍어. 냠냠냠. 달콤핑도 먹어보는 중. 나는 sprinkle까지 찍어서 냠냠냠. 오, 토깽아, 너 되게 잘 만들었다. 이, 고마워, 깽. 여러분, 오늘은 가루쿡을 한번 만들어봤는데 어땠나요, 깽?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가세요, 깽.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, 깽. 안녕.